자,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교육청 나형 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요. 자, 먼저 문제를 보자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시각 T에서의 위치식이 지금 이제 주어져 있다. 이때 속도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상황? 이가 되는 상황일 때 뭘 구해봐? 위치를 구하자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생각해야지. 우리가 지금 이제 위치를 구한다는 것은 t에다가 뭔가 숫자를 때려 넣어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문제 풀 때는 속도가 지금 뭐가 되는 상황? 이가 되는 상황. 자, 속도가 지금 딱 봤을 때 이가 되는 순간 t 값을 구해가지고 이 t 값을 내가 지금 이제 어디다 때려 넣자? 위치에 대한 식에다가 때려 넣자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여기 있는 속, 이제 속도, 속도에 대한 식을 찾아줘야 되니까 얘를 이제 뭐 해주면 돼? 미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보세요. 위치가 지금 이제 누구냐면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육 티다 이렇게 될 거고, 속도에 대한 식을 구해주면 미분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되어주는 것 같죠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속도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상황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까? 이가 되는 상황이니까 요 값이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이가 되는 t 값을 구해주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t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돼? 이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죠. 그럼 이런 얘기네. t가 이일 때에 뭘 찾아주자? 위치를 찾아주자 이런 말이 되는 거니까 위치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t에다가 이를 넣으면 위치라는 것은 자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이때 위치는 얼마구나? 팔이구나. 이렇게 신경 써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자, 파악을 잘해야 돼. 얘는 속도가 이일 때 뭘 구하자? 위치를 구하자. 그러면 속도가 이가 되는 상황에서의 t값을 구해놓고 그 t를 위치식에다가 대입을 하자. 이렇게 문제를 풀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. 알겠죠?